어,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어, 유월 어, 사일 오후녁입니다. 아, 지금 그, 어, 오늘이 그 유월 사일에 에, 두 시 지금 그 십오 분 지나고 십칠 분 다가오고 있는데, 어, 배경 맹장님 집에 에, 이렇게 그 천홍, 어, 칠월 중순 이후에 수확되는, 어, 덜 없는 복숭아입니다. 뺀질이 천도 복숭아. 이 종방향이 크다. 어, 그리고 이렇게 착과량이 전에보다 상당히 많고, 어, 아, 그 애들이 쭉쭉 잘 자라고 있다. 어, 지금 한 열흘 정도 가뭄이 있어 가지고, 어, 여기 쿨러에 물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 어, 이 물을 줘서 여기 수분량도, 어, 약 그 삼십 몇 프로 맞춰 놓고, 어, 그리고 그 비료 이식값도 일 점 팔 정도로 맞춰 놨다. 그리고 요 신초들이, 어, 정말 잘 뻗어서, 어, 약 한 사십, 오십 정도 뻗어서, 어, 끝이 멈추기 위해서 요렇게 딱딱 꺾어집니다. 이렇게 딱딱 꺾어지고 이제 멈추는 단계고, 요 놈은 이제 중간에서, 어, 요 잎부터 꺾어지고, 어, 꺾어지고 해서 이거 멈췄다. 그 끝, 그 끝이 신초가 멈추려 그러면 행동을 보입니다. 요렇게 해, 어, 잎이 제끼진다. 옆으로 획 제끼진다. 그럼 요 놈들은, 어, 요것이, 예, 제껴졌다가 여기 제껴졌다가 여기 제껴 그러다가 이제 여기 멈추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에, 복숭아들이 아주 순조롭게 잘 크고 있다. 에, 그런데, 어, 과거에 우리가 여기에, 에, 가리가 과다됐던 게 아직까지도, 어, 많이 몸속에 배어 있다. 토양 속에. 에, 요런 잎들은 엠보싱이 나올까 말까 한데 그래도 가리가 많아서 엠보싱이 잘 안 나옵니다. 만져보면 약간 까칠이 한 번 생길랑 말랑할 정도다. 그래서 시비량을, 어, 질소만 줘도 아직까지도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복숭아에, 어, 이게 과, 우리 관행적으로 이 바닥에 바닥 시비에 퇴비를 한 포씩 주고 복합비료 주고 엔케이비료 준 그 누적된 비료가 땅 속에 축, 축적이 돼 있다. 그게 자꾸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이 잎들을 보면, 어, 이렇게 잎을 보면, 어, 노란빛이 많다. 그 노란빛이라는 거는 아직까지도, 어, 가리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다. 요런 노란빛. 그 지금 시간부터 노란빛이 잘 표현이 잘 됩니다. 어, 잘 확인이 잘 된다. 그래서 그늘에 있는 잎도 봐도 이렇게 노란 심줄이 그냥 나옵니다. 노랗게. 그러면 이거는, 어, 가리가 가다돼 있기 때문에, 어, 수확 때도 충분하게 비료 줘야 되고, 어, 지금처럼 가뭄에서 물을 줄 때는, 어, 필히 요소비를 줘서, 어, 함수량, 어, 그 물을 주는 속에 질소비를 먹어야만이, 어, 이 잎 속에, 어, 잎 속에다가, 어, 질소를 먹고 소화시켜서, 어, 탄수화물을 축적해야만 탄수화물 농도만큼 물을 먹을 수 있다.
탄수화물 농도만큼. 그 탄수화물 농도를 늘려주지 않으면 어, 잎의 함수량을 못 갖는다. 그 요즘에도 아침에 어, 가온에 오보면 어, 결로 현상, 이슬이 맺는다. 결로 현상. 결로 현상에 물을 받아 먹어야 된다. 그런데 에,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요 잎 끝에 에, 이렇게 그 톱니, 톱, 톱니처럼 요렇게 볼록볼록볼록한 부위에 어, 일액이 배이 나온다는 거죠. 자기 먹었던 영양소도 토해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질소 비료를 주면서 물을 줘야만이 가뭄을 안 탄다. 어, 그게 꼭 중요하다. 에, 그래 질소 비료를 주면서 물을 줘라. 에, 그래야만이 에, 충분한 그 식물 생육이 맞다. 그리고 지금 우리 배경 맹장님께서는 어, 봄에 에, 목면 시비 이후에 에, 그 이후로 어, 엽면 시비 에, 충분하게 어, 계속 해왔기 때문에 아, 가원이 이렇게 정말 가원이 들어오면 풍성하다. 그리고 바닥에 보면 어, 낙엽이 거의 잘 안 떨어집니다. 낙엽이 어, 이런데 낙엽이 큰 이파리 떨어진 게 없다. 어, 지금 현재 일반 우리가 관행적으로 재배했을 때 보면 나무 이렇게 보면 어, 노란 잎이 노록노록하게 많이 맺었을 건데 그런 잎이 없다는 거죠. 노란노란한 게 어, 과일과 같이 어, 노란 단풍이 들 건데 에, 단풍이 안 든다. 에, 그래 에, 일부는 이렇게 요 속에서 어, 이렇게, 이렇게 과일이 커 있는 상태인데 이것도 천홍이 종방향이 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단풍 들은 잎이 하나 있는데 에, 요것도 아주 예쁘게 들었는데 바닥에는 낙엽이 거의 안 보입니다. 한두 장 얇은 게 떨어져 있는데 그것도 어, 그 뭐 크게 염려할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과, 아래쪽에서 위로 봤을 때 예, 정말 깨끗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그 시비를 해도 황금알농법 대표 와서 이 시가 일 점 팔인데도 어, 요소를 더 줘야 된다고 어, 진단을 하고 어, 우리 맹장님과 그 배경 맹장님과 어, 의논합니다. 어, 우리 경산 지역에서 어, 천도 복숭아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에, 대다수의 농가들이 에, 과가 크기 전에, 얘가 다 크기 전에 대가리 여기 끝에 여기 빨간 물들과 물들면 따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어, 소비자들이 정말 맛있는 과일을 먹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정말 맛있고 품질 좋은 어, 과일을 생산해야 된다. 그래야만 소비도 늘어나고 우리는 어, 농가의 소득도 늘어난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골드그린 골드카라 정말 엽면시비 자주 해주고 어, 올해 추비 제대로 준 농가들은 참 좋게 잘했다. 그리고 이 나무들이 이제 때를 벗고 있습니다. 에, 이렇게 에, 깨끗해져야 되는데 이런 부위 아직까지 청태가 껴있다. 어, 인산이 에, 강하게 있다는 거죠. 가지를 아래, 아래쪽으로 내려가지고 복숭아를 돌려야만 이게 어, 상처가 안 난다. 요, 요렇게 돌리죠. 이게 에, 요렇게 깨끗해져야 된다, 나무가. 그런데 에, 인산이 있는 부위는 에, 수세가 약간 약한 가지. 아직까지 인산이 끼어 있다. 그래서 인산이 없어져야만이 과일이 품질이 좋게 나옵니다. 인산이.
나무에서 청태가 없어져야 된다. 이런, 이런 청태가 없어져야 되는데, 어, 거의 이런 나무들은 어, 인산가리 가다라서 많이 나무 표피가 안 좋은데 이제 회복해서 이제 때를 벗습니다. 그래서 나무가 좋아지고 있는데, 어, 이런 가지들이 보면, 어, 청태가 끼어 있다는 거죠. 시퍼렇게 이 청태가 빠져야만이 에, 과일 나무가 이제 정상으로 돌아간다. 어, 저쪽 가지는 청태가 많이 끼는데 이쪽 가지는 이제, 어, 수세를 회복하니까 청태가 안 끼어서 깨끗하다. 어, 그래서, 어, 이런 과실의 모양, 색깔, 크기 모든 게 다 달라져야 된다. 이렇게 과실이 종방에 커야 된다. 그리고 지금도, 어, 가뭄에는, 어, 질소를 충분히 더 줘야 된다. 가뭄이, 에, 되는 단계가 왔기 때문에 그 건기에는, 어, 질소량이 많아서 잎이 정말 두꺼워야만이, 에, 가뭄을 안 타고, 어, 수분이 부족해도, 어, 자기가 아침에, 에, 결로 현상이 돼서 잎의 표면에 있는 물을 잡아먹을 수 있다, 받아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분이 부족할 때는, 어, 여름에 더위를 더 많이 타기 때문에, 어, 지금 이 시가, 어, 일 점 팔이 되더라도 비료를, 요소를, 어, 많이 주란 소리는 아니고 살금살금 더 줘야 되-, 좋겠다. 그리고 엽면 시비에 이제는, 어, 설탕을 쓰지 말아야 된다. 이게 과실이 크기 때문에 물 오백에, 에, 골드 그린 두 번에 골드 칼라 한 번, 어, 수확기가 다 된 밭들은 골드 칼라만 물 오백에 일 점 오 리터를 살포해 줄 때, 에, 우리가 방제약은 같이 사-, 혼용해서, 어, 쓰는 게 좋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경북, 어, 어, 경북 경산 지역에서, 어, 배기홍 명장님, 어, 가운에서, 어, 황금알농법 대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어, 사일에 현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어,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